어른들께 가만히 계시라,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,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있죠, 그죠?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절대. 어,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나이가 드셨어요. 그런데 어, 누가 아, 어르신은 이제 뭐 가만히 계시고 우리가 할게요, 그렇게 말하면, 그죠? 기분이 나쁩니다. 왜? 할 수 있거든요. 뭐든지. 나이가 많다고 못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. 지금, 지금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분들 있잖아요. 지금 나라를 위해서라면 목숨까지 바치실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그렇게 살아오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오신 삶들도 목숨을 걸고 살아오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나가서 이야기하십시오. 도와주십시오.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게 더 좋은 말입니다.